찬미 예수님, 오늘 누구 축일이지요? 스테파노 분명 갖고 계신 분 아니면 스테파니아 있습니까? 있으세요? 예, 계시면은 오늘 점심 사드리려고 그랬는데 다행입니다. 없으셔서. <clears throat> 돈이 굳었네요. 순교라는 말은 그리스어의 증인이라는 그런 단어에서 나온 말이 순교예요. 뭐에서 나왔다고요? 증인. 증인이라는 게 뭔지 아시죠? 어. 그럼 순교자는 뭐를 증거한 증인이에요? 하느님을 증거한 증인이죠. 뭘 가지고? 증인이 항상 말할 때는 증거를 대야 돼요. 그죠? 말로만이 아니라 확실히 뭔가 내 증언이 확실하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는 증거를 제시해야 돼요. 그 증거는 생명이에요. 하나밖에 없는 목숨. 다시 말하면은 피와 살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증거한 증인이 바로 순교자라고 불러요. 잊지 마세요. 순교는 어디서 나온 말이라고요? 증거, 어, 증인. 음, 증거가 아니라 증인. 하느님을 증인한다. 그 뜻이. 그럼 순교자들의 특징이 있어요. 오늘 독서자가 사도행전 육 장 팔 절 이하 읽었는데 우리 신자들이 정말 자주 읽어야 될 신약성서 내용 가운데 하나가 바로 사도행전 육 장, 칠 장 이 두 장이에요. 특히 칠 장은 엄청 길어요. 근데 거기에다 뭐가 있느냐면은 스테파노의 설교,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는 고별 선교, 장엄하게 나와 있어요. 그야말로 이 세상 어떤 설교보다도 이 첫 부제인 스테파노가 돌에 맞아 죽기 전에 신자들을 향하여 하느님이 어떤 분이고 내가 체험한 하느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 사도행전 칠 장에 길게 나와 있어요. 꼭 읽어봐야 되죠. 오늘은 뭐 짧게 이렇게 나왔지만은 아무튼 육 장, 칠 장은 첫 순교자인 스테파노의 설교와 그리고 순교하는 모습이 거기에 나타납니다. 그 성서에 나오는 스테파노가 첫 번째로 순교했으니까 아무튼 순교자의 모범이죠. 또 순교자의 롤 모델이 됩니다. 그래서 순교자가 어떻게 죽어야 되고 죽을 때 모습이 어때야 되고 하는 것이 이 스테파노 첫 순교자의 그 모습을 보면은 우리들이 감을 잡을 수 있겠다. 첫 번째로는 그의 얼굴은 마치 천사의 얼굴 같았다. 돌에 맞으면서 얼굴이 그랬대요. 그의 얼굴은 마치 천사의 얼굴 같았다. 유대인의 최고 의회 앞에서 스테파노는 서 있습니다. 바로 그 자리는 어느 자리입니까? 예수님을 사형 선고 내렸던 것이고 사도들이 매질당하고 풀려났던 바로 그 장소에 스테파노가 섭니다. 다시 말하면 법정에 서는 겁니다. 증오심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천사의 얼굴같이 빛나는 얼굴을 갖고 있을 수 있을까? 과연 우리들이 그 입장이 된다 그런다면 다들 저놈 죽여라 죽여라 하고 소리 지르는 그 살벌한 그 분위기 속에서 천사의 얼굴을 갖고 있었다. 그런 얼굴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천사의 얼굴처럼 빛나는 얼굴을 가질 수 있었던 그 힘은 뭐겠습니까? 성령 충만함 때문에 그래요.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 믿었다고 다 그런 상황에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내 안에 성령이 살아계시지 않으면은 절대 그런 얼굴 못해요. 근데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고통의 밑바닥까지 떨어져도 그 얼굴은 안 바뀌어요. 우리들이 세속에 휩싸여 살면서도 때로는 물질 때문에 힘들어하면서도 천사와 같이 빛나는 얼굴을 갖고 살 수 있는 그 힘은 오로지 주님에 대한 사랑으로 불탈 때죠. 다시 말하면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들은 죽음 앞에서도 누구의 얼굴 같다고요? 천사의 얼굴.
천사의 얼굴 보셨어요, 여러분들? 못 보셨죠? 왜 못 보세요? 가끔은 여러분들 거울 들여다보면 거기 천사 있을 텐데, 대부분은 마귀가 들어가, 마귀가 이렇게 보이겠지만은 그래도 일 년에 한 서너 번은 내가 거울 앞에 앉으면 아이고 오늘은 이렇게 내가 얼굴이 천사처럼 보일까? 참 이뻐 보인다 그럴 때 있죠? 그 여러분한테서 천사 얼굴이 있단 말이에요, 가끔. 어, 미사 은혜롭게, 그죠? 그래서 그리고 말씀 은혜롭게 듣고 난 다음에 행복해서 거울 보면은 벌써 달라. 얼굴이, 그죠? 성령 충만한 얼굴과 성령이 없는 얼굴과는 천지 차이, 천지 차이. 성령의 사람은요, 희한한 게 고통 중에도 빛나요. 성령이 가득한 사람은. 성령이 충만하다는 얘기는 기도의 사람이다 라는 말과 똑같아요. 기도의 사람은 시련 중에 더 빛나요. 그래서 순교자들의 첫 번째 특징은 목에 칼을 들이대도 그 얼굴은 고통에 찌들린 얼굴이 아니라 누구의 얼굴? 그러니까 옛날에 네로 그 박해 시절에 로마 시대 때 얼마나 많이 죽였습니까? 아시죠? 운동장에다 집어넣고 사자 뭐 이런 걸 집어넣어서 그냥 다 갈갈이 찢어 죽였잖아요. 근데 나중에 그 시신을 거두려고 로마 병사들이 그 너덜너덜한 그 시신 있는 데로 가서 깜짝 놀랬대. 온몸은 다 걸레처럼 너덜너덜한데 얼굴은 웃고 있더래요. 그놈들이 볼 땐 섬찟한 거죠. 어떻게 온몸이 사자한테 찢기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웃고 있어요? 하나같이 그 죽은 시신을 보면 얼굴은 활짝 웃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얼굴을 보고 많은 로마 병사들이 무릎을 꿇고 회개했대잖아요. 우리가 이게 못할 짓을 했구나. 도대체 이 힘이 어디서 나와서 그 무서운 사자 이빨 앞에서도 온몸이 갈갈이 찢겨 죽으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하나같이 다 얼굴이 편안하고 웃을 수 있을까? 이 힘이 뭘까?
저는 예전에 수인 사목을 했어요. 그때나 내가 할 때가 사형 집행이 제일 많이 된 때였어요. 그래서 나는 여기저기 불려다니면서 형장에 사형장에 그 입회를 할 때가 지금 내 기억으로도 한 일곱 번 정도 돼요. 그 중에 세 번은 우리 천주교 신자 죽을 때 내가 입회를 했었고, 네 번은 그냥 그야말로 말 그대로, 물론 우리 천주교 신자도 세례받기 전에는 다 흉악범이었어요. 어, 흉악범이었어요. 사람 몇씩 죽였대. 네, 교도소에 들어와서 세례받고 정말로 어린아이처럼 보속하는 마음으로 살다가, 근데 우리 신자들은 목에 밧줄이 걸려도 오히려 나는 그 앞에서 막 눈물이 나는데, 오히려 우리 신자들은 오히려 나를 위로해요. 신부님 울지 마세요. 그리고 저 좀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그 죽인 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유가족들을 위해서도 정말 죄송하다고 전해주세요. 그리고 강복을 받고 당당하게 교수형을 당해요. 얼굴이 환하게 피. 땅 밑으로 떨어지죠. 몸뚱아리가 잡아당기면 그 밑이, 밑이 꺼지면서 몸뚱아리가 뭐 목은 졸리고 양발 양손이 다 뒤로 묶여있는 상태에서 그냥 밑으로 떨어지니까 뭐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거지. 밧줄이 막 요동쳐요. 죽을 때까지, 숨 끊어질 때까지. 아무리 체력이 강해도 이 분 이상 못 버텨요. 한 이 분 지나면 이게 막 흔들리다가 딱 서. 그 밑에는 안 들여다봐도 알아. 얼마나 그 순간이 고통스러운지. 딱 서면은 그때부터 십 분 정도 더 매달아 놔요. 완전히 죽여야 되기 때문에. 십 분 지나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의사가 내려가서 죽었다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내려갈 수가 있죠. 그래서 그때 이제 내가 이렇게 그 시신을 보고 강복 주고 내가 끌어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신자들은 하나같이 그렇게 깨끗하고 이뻐요.
우리 신자 아닌 사람들 그 앞에 서서 제가 기도해 드릴까, 기도해 드릴까요? 필요 없어! 얼마나 저주하고 세상을. 응? 그렇게 해서 죽은 사람 밑에 내려가 보면은 사람 얼굴이 아니에요. 혀는 있는 대로 다 빠져나오고 항문으로 창자는 다 빠져나오고, 어? 얼굴 보면 그냥 마귀 얼굴이에요. 이렇게 천주교 신자와 신앙이 없는 사람의 같은 사형수라고 하더라도 얼굴이 달라. 얼굴이 달라. 그래서 순교자들의 특징은 그의 얼굴은 마치 천사의 얼굴 같았다. 두 번째로 순교자들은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담대하게 진리를 전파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육 장 칠 장에도 보면은 그 의회 앞에서 그 긴 강론을 설교를 합니다. 죽을 것을 뻔히 알면서도 내가 이 말을 하면은 내 죽음을 재촉한다고 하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담대하게 두려움 없이 오늘 복음에 나오는 대로 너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네가 하는 말이 아니라, 하는 말이 아니라 네 안에 계신 하느님의 영이 해주시는 말이다. 왜? 내 안에 성령이 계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내 입을 가지고 성령이 얘기하시는 거죠. 어, 그 때문에 담대하게 진리를, 하느님을 증거할 수가 있어요. 학교 문턱에도 안 가본 할머니가 박사를 전교해서 예비자 교리반에 끌고 들어와요. 성령과 함께 할 때는 세상 지혜와는 다른 지혜를 하느님이 주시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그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 앞에서는 다 무릎을 꿇어요. 베티에서 교우들이 숨어 살다가 이 청주 가명으로 끌려왔죠. 육거리에 병영으로 끌려왔는데 김서방이라고 하는 그 어떤 양반은 포도대장을 전교하려고 그 주리를 틀면서도 뼈가 으서지면서도 내 말 좀 들어보소 하면서 이 세상 주인은 천주님이요 설득을 했어요. 그러니까 포도대장이 네 놈이 감히 무지랭이 같은 놈이 나를 가르치려고 들어? 너 어디 혀가 뽑혀도 네가 나불나불대나 보자. 저놈의 혀를 뽑아라. 정말 많은 교우들이 혀가 뽑혔어요. 혀 뽑힐 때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뽑혀보지도 않고 뭘 어떻게 아시오? 혀 뽑히지 않아도 우리 밥 먹다가 잘못하면 혀 깨물죠? 그때 아파요? 안 아파요? 아이고, 돌아가시려고 그랬지. 너무 아파가지고. 혀를 그냥 통째로 그냥 칼로 잘라낸 거예요. 혀 자르면 죽어요, 살아요? 어느 정도 크게 자르면 그냥 죽어요. 피가 멈추질 않아. 온 입에선 피가 철철철철. 나중에는 죽어가면서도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손가락으로 자기 피를 찍어서 땅바닥에다가 뭐 쓰고 죽었는 줄 알아요? 천주님, 천주님이라고 썼어요. 보라고. 어. 이 천주님 믿으라고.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 이거예요. 성령이 함께할 때. 혀가 뽑혀 죽은 신자도 많았고 입이 찢겨 죽은 신자들도 참 많았어요. 하느님 설명하다가 그분들이 제대로 교리반에서 교리 배웠던 분이 아니잖아요. 회장님한테 사 대 교리 그거 배워가지고 전교하러 다녔거든. 옛날에는 제일 의심받지 않을 수 있는 직업이 뭐냐? 항아리 장사예요. 그죠? 어. 옹기 구워가지고 옹기 메고 다니면서 주막 다니면서 주모한테 하느님 믿어 미신 버리고 어. 그러다 잡혀가가지고 포도대장 앞에서도 그 서슬이 시퍼런 포도대장 앞에서도 마치 오늘 스테파노가 의회 원로들 앞에서 정말 담대하게 하느님을 증거했듯이 그래서 순교자들의 두 번째 특징은 지금 얘기한 대로 두려움이 없어요. 두려움이 없어요. 담대해요. 담대해요. 세 번째 순교자들의 특징은 기도한다는 겁니다. 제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다시 말하면은 의탁의 기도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기도, 루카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그 예수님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의탁의 기도를 하더라도 백 퍼센트 하느님께 의탁합니다. 하느님께 의탁하고 자신을 포기하는 것이 커지면 커질수록 의탁의 기도는 강해집니다. 의탁의 기도가 강해지면은 하느님 앞에 겸손도 커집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여러 가지 박해를 겪습니다. 신앙의 박해, 물질의 박해, 육신의 박해 올 때 제일 먼저 올리는 기도는 뭡니까? 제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라는 의탁의 기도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의지로는 나를 향하여 던져지는 그 돌멩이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무수한 험당의 험담의 돌멩이 감당할 수 없을 때가 많죠. 스테파노는 목이 잘려 죽었어요? 아니면 뭐 때문에 죽었어요? 돌 맞아 죽었잖아요. 우리 살면서 억울할 때 많죠. 돌멩이가 막 날라올 때가 있어. 어디서 날라오는지도 모르는 돌에 맞아서 코피가 날 때가 있고, 아무리 뒤돌아봐도 내가 주님 앞에 부끄러운 게 없는데도 왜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씹을까? <clears throat> 그래서 순교자들은 의탁의 기도를 붙들고 산 사람이다. 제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순교자들의 특징은 그들에게 죄를 씌우지 마소서. 이것은 용서의 기도입니다.
좀 전에는 의탁의 기도를 했다고 그랬죠. 그러나 마지막으로는 그들에게 죄를 씌우지 마십시오. 이것도 역시 예수님의 기도죠. 루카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나오는 저들은 자기가 하는 짓을 모르니 저들을 용서하소서. 십자가 위에서 옆구리에 창을 꽂아서 쑤셔대는 병사들에게 이들은 자기가 하는 게 무슨 짓인지 모르고 있으니 이들을 용서하소서. 성령 충만한 순교의 삶은 모든 것을 자기 탓으로 돌리고 삽니다. 그러나 교만이 지배할 때는 남의 허물만 보이지 자기 허물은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남의 눈에 티는 보면서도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순교의 정신으로 산다고 할 때 의탁의 기도까지는 한다고 우리는 생각이 들어요. 내 영혼을 받아달라고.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주님, 제가 이 고비를 넘기게끔 제 영혼을 좀 지켜주십시오. 이건 의탁의 기도입니다. 그러나 용서의 기도의 단계까지는 대개는 못 갑니다. 저놈이 나를 이렇게 씻고 있는데 주님, 제가 이거 견딜 수 있게끔 저 좀 지켜주세요. 이건 의탁의 기도예요. 그러나 나에게 이유도 없이 돌을 던지는 저 사람을 용서하십시오 라는 기도까지는 우리는 대부분 못 가요. 진정한 순교라는 것은 용서의 기도, 부활의 기도까지 갈 때 이룰 수 있는 보물이라는 걸 명심해야 됩니다. 내 영혼을 받아주는 것만이 아니라 나를 박해하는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나만 부활시켜 주실 것이 아니라 나에게 박해를 가하는 저들까지도 같이 부활하게 해주십시오 하는 것이 바로 스테파노의 모습이었어요. 첫 번째 순교자였던 스테파노의 그 모습이었던 겁니다. 순교자들의 특징은 첫 번째 뭐라고 그랬죠? 그의 얼굴은 마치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 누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 번째로 순교자들은 두려움이 없다. 담대하다. 입이 찢겨도 혀가 뽑혀도 하느님을 증거했다는 거죠. 세 번째로 순교자들은 의탁의 기도를 바쳤다.
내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순교자들은 자기 영혼만 지켜달라는 기도로 끝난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저들에게 죄를 씌우지 마십시오. 제가 다 끌어안고 갈 터이니 저 사람은 자기가 하는 짓이 뭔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만 부활시켜 주시지 마시고 내 옆구리를 쑤셔대는 저 사람도 하느님의 자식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용서의 기도까지 이룰 때 진정한 순교자의 자세라는 거 명심합시다. 아멘.
예물 준비 성가 이십오 번입니다.